더 로그를 깐깐하게 보고 더 레이더를 깐깐하게 보고 더 사람을 가려받고 직업이라도 좋은 걸로 받으려고 해. 그게 스트레스를 만드는 거야, 라이트 유저들한테. 라이트 유저는 아무 파티나 가고 싶거든. 코르시아 연금을 퍼줘도 되냐고요? 아니, 원래 점오 패치에선 퍼줘요. 왜 처음부터 안 퍼주냐고요? 컨텐츠 소모 속도를 조절하기 위해서요. 사람들이 접속해서 뭔가 할 거리를 만들어주는 건 굉장히 중요하답니다. 왜냐면 옛날에 메카곤이랑 카라잔 때 욕을 많이 먹었거든요, 블리자드가. 뭘로 욕을 많이 먹었는지 아세요? 탈 것을 파티원 5명 다 먹으려면 5주 동안 가야 되는 게 너무 노가다다, 말도 안 된다, 왜 이따위로 만들었냐라고 욕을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코르시아 탈 것을 한번 깨면 그냥 파티원 5명이 다 먹게 패치해줬죠. 그러니까 나오는 말, 던전 같은 거 많이 찍어내라고. 왜 던전 이번에는 안 만듦? 괄호치고 사람들이 타자배시 나온 거 까먹음. 타자배시 나온 걸 까먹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까먹을 정도로 기억이 안 나. 왜냐? 한 주 돌고 말았거든. 타자배시 존나 잘 만들었는데 사람들이 타자배시라는 게 있었는지도 기억 못해. 타자배시 탈 것 만약에 5주로 만들었으면 또 이번에 욕 오지게 처먹었겠죠? 군단 때 노가다 요소 존나 많다고 욕 오지게 처먹었죠? 요즘 사람들 군단이 가짱팩이었다고 말해. 차라리 노가다가 많은 게 나았다. 아무것도 없는 거보다야. 현생 갈아 넣는 사람들은 노가다가 낫다고요? 아니요. 저는 지금이 훨씬 나은데요. 현생 갈아 넣는 사람들은 군단이 오히려 더 마음에 안 들죠. 현생 갈아 넣는 사람일수록 군단이 마음에 안 들고 어둠땅이 마음에 듭니다. 왜냐하면 군단 때 하드 유저들이 할 수 있는 컨텐츠의 양이 말도 안 됐거든요. 라이트하게 했기 때문에 군단이 좋았던 거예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군단을 하드 유저가 전설 런을 한 캐릭터 하는데 일주일에 80시간 이상씩 썼어요. 한 캐릭에. 하드 유저들은. 군단의 가장 큰 문제점이 그거예요. 하드 유저들이 불만이 생길 정도로 너무 노가다가 심했다는 거. 근데 라이트 유저들이 오히려 군단을 그리워해. 왜 그런지 알아요? 너무 하드했기 때문에 라이트 유저들은 당시 컨텐츠의 절반을 포기했던 거야. 전설런? 저는 안 했는데요. 아, 군단 그립다. 그때는 라이프 밸런스가 완벽했는데. 그러니까 그런 말 하는 거라고요. 왜냐? 군단 때 포기한 양을 고려하면 군단이 더 라이트했거든. 포기한 양까지 고려하면. 그러니까 유저가 어느 컨텐츠는 포기할까? 이것까지도 고려해서 내야 돼. 개발사가. 이렇게 빡세게 내면 일부는 포기하지 않을까라는 것까지도 고려해서 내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어려운 문제라는 거죠. 코르시아를 그래서 포기하게 만들어줬잖아. 코르시아를 3달을 하면 캐릭터가 3% 세죠. 한 달에 1%씩. 이 정도면 유저들이 포기하겠지? 근데 포기 안 해. 라이트 유저들도 다 코르시아해. 하면서 욕해. 그럼 블리자드 입장에서 어처구니가 없죠. 군단 전설런은 안 했던 사람들이 왜 코르시아는 하면서 욕하는 거야? 그냥 하지 말고 욕도 하지 마 라고 하고 싶은 욕구가 아마 목 끝까지 올라왔을 거예요, 블리자드도. 왜 니들은 캐릭터 10% 세지는 전설은 전설런 안 하고 캐릭터 3% 세지는 코르시아는 존나 열심히 하면서 코르시아를 욕을 하냐? 라고 말하고 싶을 거라고.
근데 그게 왜 그런지 알아요? 코르시아가 전설런보다 만만하기 때문에 라이트 유저들이 하는 거야. 더 세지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만만하기 때문에. 세지는 건 전설런이 훨씬 많이 세져요. 코르시아가 할만하기 때문에 욕을 먹는 거라고. 이게 되게 모순이거든요. 이걸 사람들이 잘 몰라. 이걸 노가다가 문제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 논리가 부족해요. 이걸 항상 놓치고 말을 해. 노가다가 문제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할만한 노가다라서 욕먹는다는 사실을 모른다고. 아니 길리두님, 전설은 하고 싶은 것만 해도 됐는데 코르시아는 다 해야 되잖아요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 나락이랑은 뭐가 다른데? 나락런을 나락 안 하고서 나락런 할 수 있어? 나락에서 논파 당하는데요? 왜 논파 당하죠? 나락이 어려웠기 때문에. 나락이랑 코르시아랑 둘 다 보상이 똑같은데 왜 나락은 욕 안 먹고 코르시아는 욕 먹어요? 왜 그런지 알아요? 나락은 어려웠기 때문에 할 사람만 했고 코르시아는 쉽기 때문에 너도 나도 다 해서 그런 거예요. 코르시아 텀 나왔을 때 제가 방송에서 했던 말을 기억하신 분이 있을 거예요. 코르시아도 간수의 눈 있었으면 욕 안 먹었다. 근데 그 말 했을 때 사람들이 레니아워님 도대체 무슨 개소리를 하시는 거죠? 라고 하는 채팅 분위기가 굉장히 많았어. 근데 이제 코르시아 3달 하고 나니까 제 말을 이제서야 이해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무슨 뜻이었는지? 코르시아의 간수의 눈이 있어서 코르시아를 어렵게 만들고 하루에 1시간 하게끔 강제로 커트라인을 만들어 놓으면 욕 안 먹었을 거라고. 내가 이 말 했을 때 미친 새끼라고 욕을 먹었지만 이제서야 이해하겠냐고요 이 말을. 나락하는 사람이랑 코르시아 하는 사람이랑 숫자가 달라요. 커뮤니티에서 나락은 욕 많이 안 먹었는데 코르시아는 욕 오지게 처먹은 게 이유가 있어요. 코르시아 하는 사람의 비중이 훨씬 많음. 제가 억지 부리는 게 아니라 코르시아 하는 사람의 숫자가 진짜 훨씬 많음. 저 보세요. 한방선생님, 전 나락 안 했는데 코르시아는 했음. 왜? 코르시아가 더 쉬웠기 때문에, 더 만만했기 때문에, 더 할만한 컨텐츠였기 때문에, 역설적으로 할만한 컨텐츠였기 때문에 유저들이 숙제로 느낀다는 거야. 로아로 비교해볼까요? 로아 님들 다 아브렐슈드 하드예요? 님들 다 아브렐슈드 하드 유저임? 아니죠. 몇 명은 발탄 다니고 몇 명은 아브렐슈드 노멀 다니고 몇 명은 비아키스 잡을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아브렐슈드 하드 못 가는 거에 박탈감 안 느껴? 왜 로아에서는 그 박탈감을 못 느끼냐고. 왜 그런지 알아요? 와우 올신화는 만만해 보이는 거야. 나도 시간만 갈아 넣으면 할 수 있을 것 같거든. 근데 로아 아브렐슈드는 왜 그런지 알아요? 그냥 눈에 안 보여. 아브렐슈드 하드가. 거기 가려면 1,000만 원 발라야 되는 그 장벽이, 그 심리적 압박감이 나와는 상관없는 이야기로 만든다고. 그래서 포기하게 만드는 거야. 아브렐슈드 하드에 가겠다는 목적성 자체를 포기하게 만드는 거라고. 그래서 현실에 안주하게 만드는 거라고요. 포기하게 만든다는 게 뭔 뜻인지 이해하겠어요? 코르시아는 너무 쉬웠기 때문에 사람들이 포기를 안 했다고. 코르시아가 어려워서 욕먹는 게 아니에요. 시간이 많이 들어가서 욕먹는 게 아니야. 만만하기 때문에 하는 거고 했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들어가는 거예요. 만만하지 않게 만들어야 돼, 게임을. 게임을 역설적으로 하드하게 만들어야지만 라이트 유저들이 좋아한다니까? 왜 군단을 라이트 유저들이 좋아하고 하드 유저들이 싫어해요? 군단이 제일 하드한 게임이었는데. 군단 격아 어둠땅 중에서 어둠땅이 가장 라이트한 게임인데 왜 라이트 유저들이 어둠땅을 욕하고 군단을 찬양하는 거야 도대체? 그 해답이 거기에 들어있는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진짜 역설적으로 유저들 말 좀 들으면서 게임 좀 제발 편하게 할 수 있게 만들어라 라고 하는 사람 말을 들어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둠 땅이 망한 거야. 너무 들어줘서 망한 거라고, 그 말을. 아니 블리자드 왜 코르시아 처음부터 연구물 왜 처음부터 이렇게 많이 안 퍼준 거죠? 처음부터 퍼주면 됐었잖아요 라는 말에 이제 답변이 되셨나요? 처음부터 퍼줬으면 모든 사람들이 하루에 15시간씩 균열런 했겠죠. 하루에 15시간씩 균열런 했으면 지금보다 10배는 욕 처먹었을 겁니다. 퍼주면 퍼질수록 욕먹게 되어 있어. 하드해야 돼. 하드해야 일반 유저들이 포기해. 그리고 그 포기에서 스트레스가 없어지는 거야. 그쵸? 우기두기님 정확하게 이해하셨네요. 유저층을 나눌 거면 확실히 나눠야지만 성공할 수 있어요. 로아는 그래서 성공한 거야. 라이트 유저는 발탄하시고요. 하드 유저는 비아키스 하시고 인생 로아에다가 갈아 넣은 사람들은 아브레슈드 하세요 라고 나눠놨기 때문에 로아는 성공한 거예요. 게임을 왜 쉽게 안 만드냐? 라이트 유저 다 죽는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쉽게 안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나는 하드 유저라서 게임에 존재하는 모든 하드 컨텐츠를 다 하지 않으면 만족이 안 돼 라는 사람들한테는 어둠 땅이 가짱팩이라니까? 안 그런 거 같죠? 저한테는 어둠 땅이 세계 중에서 제일 나아요. 제일 할 게 없어. 그런 사람도 있어. 소수일 뿐이지. 와우에 있는 모든 컨텐츠를 다 지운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 모두에게 가짱팩은 다른 거야. 진리란 없어요. 그쵸, 우기두기님. 하드 유저가 편하면 사람이 없어져. 라이트 유저가 편해야 돼. 그리고 라이트 유저가 편하게 만드는 거, 게임을 쉽게 만들어주는 게 아니야. 그걸 오늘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었어요. 게임이 유저가 많아지려면 오히려 유저를 계층화해야 되고 더더욱 더 편차가 심하게 만들어야 돼. 게임을 어렵게 만들어야 되고, 그래야지만 라이트 유저가 더 많아지고 하드 유저들은 불쾌하겠지만 그래야 게임이 흥할 수 있어요. 성약단 제한한 것도 라이트 유저를 배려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욕먹은 거야, 간로스님. 성약단 제한을 한 거는 정확히 말하면 하드 유저들이 전 성약 80을 찍을까봐, 그게 노가다 부담이 될까봐, 유물역처럼 느껴질까봐, 그래서 swap이 안 되게 해놓은 거예요. 정확히 말하면 그건 하드 유저의 부담을 줄인 거예요. 그래서 라이트 유저들한테 욕먹은 거고. 라이트 유저들은 성약단을 처음부터 풀어줬어도 swap 안 한다니까? 처음부터 풀어줬어도 swap 안 했을 거예요. 라이트 유저들은. 하드 유저들만 swap하지. 처음부터 풀어주는 게 나았어. 그냥 하드 유저들의 편의를 생각해주면 안 돼. 그게 게임이 흥할 방법이야. 제가 하드 유저지만 하드 유저는 편의를 봐주면 안 돼요. 맨날 그 소리 하죠. 레이더랑 로그 때문에 게임 못하겠다. 모두가 함께 파티 갈 수 있게 해줘라. 이 말이 왜 나온지 알아요? 지금 제가 하는 말 이해 못해서. 보세요. 유저를 오히려 아니 그냥 아무나끼리 파티 갈 수 있게 해줘라. 레이더나 로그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 아무나랑 파티를 갈 수 있기 때문에 이왕이면 로그랑 레이더로 그나마 가르고 싶어 하는 거야. 처음부터 로그랑 레이더 보는 하드 유저들이랑 님이랑 만날 일조차 없었으면 애초에 님은 로그 유저 안 보는 사람들이랑 게임을 했을 거라고. 애초에. 그러면 no stress. 그런 유저들을 만날 정도로 모든 유저가 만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로그랑 레이더 신경 쓰는 사람들이랑 님들이랑 만나는 거예요. 이미 너무 아무나 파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고 아파라님, 바로 그걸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 주장이 잘못됐다는 거야. 그렇게 만들면 오히려 라이트 유저가 죽는다니까? 게임을 쉽고 라이트하게 만들면 그게 라이트 유저를 죽인다는 거야. 게임 생성하자마자 바로 신화 레이드를 가게 만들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신화 레이드를 가는 하드 유저랑 라이트 유저가 섞어서 가게 돼. 섞어서 가게 되면 어떻게 되냐? 더 로그를 깐깐하게 보고 더 레이더를 깐깐하게 보고 더 사람을 가려받고, 그러면 또 라이트 유저들 징징대고 라이트 유저 이거 어떻게 가라는 거냐, 진입장벽 미쳤다. 오히려 더 그렇게 되는 거라니까. 라이트 유저가 일반 가게 하고 라이트 유저가 영웅 가게 하고 영웅 올클한 사람이 신화 가게 하고 계층화를 시켜야지만 그런 지랄이 안 나는 거예요. 너무 계층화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10점이라도 가려받으려고 해. 직업이라도 좋은 걸로 받으려고 해. 그게 스트레스를 만드는 거야, 라이트 유저들한테. 라이트 유저는 아무 파티나 가고 싶거든. 아니 그냥 15단 파티에 15단 갈 수 있는 사람들끼리 가면 안 돼? 발탄 파티에 발탄 파티 그냥 갈 수 있는 사람들끼리 가면 안 돼? 그렇게 만들어 달라는 거지. 근데 발탄 파티를 가고 싶은 사람들끼리 그냥 파티 만들자마자 그냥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 않고 가려면 하드 유저들이 아브렐슈드로 옮겨줘야 돼. 이 아브렐슈드로 가 있어야지만 라이트 유저들이랑 몸을 발탄에서 안 비빈다고. 하드 유저들이 아브렐슈드로 꺼져줘야. 그래야지만 라이트 유저들이 라이트 유저들끼리 해피하게 게임하면서 아무런 스트레스 없이 게임할 수 있다는 거예요. 로아도 이게 되게 잘 돼 있어. 아브렐슈드 하드 쳐다도 못 봐. 부캐 10개 돌리면서 골드 먹어야 된다면서. 그런 장벽이 유저를 포기하게 만들어. 계층화를 만들어. 그 계층화가 라이트 유저들의 스트레스를 줄여줘. 오히려 역설적으로. 하드 유저랑 몸 안 비벼도 되니까. 라이트 유저는 하드 유저랑 만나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예요. 라이트 유저들한테는. 하드 유저랑 최대한 덜 만나게 해야 돼. 이 말을 너무 하고 싶었어. 게임은 어려울수록 라이트 유저들한테 좋은 거다라는 말을 하면 마치 뭔가 금기를 말하는 것 같은, 저 하드 유저 새끼 지 편하자고 헛소리하네, 약간 이런 분위기? 게임은 라이트하고 쉽게 만들어야지만 라이트 유저가 좋아해. 왜 라이트 유저인데? 라이트한 걸 좋아하니까 라이트 유저인 거야 라고 이야기하지만 제가 항상 이 말을 하고 싶었어요. 게임은 어렵게 만들어야 라이트 유저가 좋아합니다. 유튜브에 올리자고요. 이런 영상 올리잖아요. 이 새끼 또 개소리하네. 게임은 쉽게 만들어야 된다니까. 코르시아 삭제해야 된다. 이렇게 된다니까. 저 불빠 새끼 하는 소리 봐라. 저 하드 유저 새끼 하는 소리 봐라. 라이트 유저가 아니니까 잘 모르는 것. 막상 게임을 라이트하게 만들면 재밌게 즐길 텐데. 그런 말 나온다니까. 제 의견을 마지막으로 다시 빠르게 정리해드리자면 게임은 라이트 유저들이 편하게 만들어줘야 된다. 하지만 여기서 착각하면 안 되는 것은 라이트 유저를 편하게 만들어준다는 게 게임을 쉽게 만들고 편하게 만들라는 소리가 아니다. 그 예시를 로아와 군단에서 찾을 수 있다. 유저는 더욱 계층화해야 되고 더욱 잘게 쪼개야 된다. 하드 유저들은 하드 유저끼리, 라이트 유저는 라이트 유저끼리 놀 수 있게 만들어줘야 라이트 유저가 오히려 압박감이 줄어든다. 아무튼 그렇다. 이것이 레니아워의 포기론. RPG가 살 수 있는 방법. 와우는 왜 망했는가? 게임을 라이트하게 만들어야 한다? 그것이 아니다.